출근길 떡사간.
녹두도 많이 넣어드렸어요.
The last step, once everything's been wrapped in glassine, bubble wrapped, I
졸려서 미칠 것 같아. 벌레다. 오늘 심박 1분에 한 번도 안 깬 적도 있어. 냉방병 걸린 것 같아요. 밥 먹으러 가야지. 흑마늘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특별한 효과는 없지만 먹어보고 있다는 거. 걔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엘베 소리가 나고 현관문 소리가 나고 바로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못 일어나. 깰 때까지 냅둘게요. 눈이랑 코가 엄청 계속 움직이는 거 보면 아, 오하이오? 뱀이 있나봐, 뱀. 오늘 환율이 오를 것 같으면 고개를 돌려주시고 내릴 것 같으면 그냥 평범한 표정 지어주세요.
들려줘서 그 여자는 살아남는 거야. 아, 근데 전 그게 재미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남자들이.
유의미한 발견이 있었나? 서브웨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 픽인데 근본 있나요? 어떤가요? 에그마요 먹었고요. 먹자마자 바로 눕도록 하겠습니다. 밀린 인방을 보고 포켓몬고 게임을 좀 할게요. 세수랑 양치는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영하러 왔고요. 지금 45분이거든요. 근데 두류 수영장은 정각마다 국민체조를 해요. 국민체조를 하기 위해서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영 2200m 했고요. 네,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하는 모습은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 why? 존나 밟을 거니까. <laughs> 이제 드디어 식욕이 도네요. 이 배추 한 조각은 우리 물달팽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라샹궈와 햇반입니다.
그릇은 필요 없어. 귀찮으니까. 오호호호호. 제가 선별을 안 하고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색이 빠진 새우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그래도 색이 있는데 이런 친구들 보면 색이 빠졌죠. 저기도 있죠. 응. 퇴근하는 데만 45분이 걸렸습니다. 차 안 막힐 때는 25분? 20분 걸릴라나? 그 거리를 장장 45분에 거쳐서 퇴근을 했다는 거. 근데 이거 약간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어. 왜냐면 오늘 금요일 저녁 6시에 퇴근했는데 이 정도 걸린 거니까 뭐 서울 경기 출퇴근하는 분들 앞에서는 제가 진짜 명함도 못 내밀죠. 돈가스 먹으러 갈 건데요. 내 기준 맛집? 내가 못생겨져도 맛이 달라지지 않아야 돼. <laughs> 내가 못생겨져도 친절도가 달라지지 않아야 돼. 돈가스. 밥을 먹고 왔으니까 화장을 지워야겠지요? 올리브영에서 산 폰즈 아이 리무버. 워터프루프로 화장을 하기 때문에 항상 아이 리무버로 지워줘야 된다. 그리고 화장은 클렌징이 중요하다는 거. 안 그러면 비립종 생겨요. 블로그에 포스팅했지만 옛날에 화장 할 줄만 알고 지울 줄 몰라가지고 그래갖고 비립종이 생겼거든. 눈이. 퇴근을 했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은 배달 음식입니다. 배달 카레예요. 플레인 난 그리고 요것은 카레입니다. 머리를 묶고. 근데 나 이 티셔츠 예전 영상 보니까 한 거의 <laughs> 10년 입은 것 같은데. 근데 나는 구멍이 생기면 버리는데 구멍이 안 생겨서, 근데 이렇게 하니까는 확실히 오래되긴 했나 보다. 이게 <laughs> 약간 시스루처럼 이렇게, 확실히 오래되긴 오래됐나 보다. 좀만 더 입다 버릴게요. 이게 목이 안 늘어나니까. <laughs> 구멍이 나거나 그러지 않으면 버리지 않아, 나는. 유니클로에서 샀는데, 진짜 뭐.
근데 이제 섬유가 삭고 있죠. 네. 이렇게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는 인방을 틀어보려고 하는데요. 인방 틀고 먹으려는데 재밌는 방송이 하나도 없네요. 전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해해요. 개노잼 하고 있으면 존나 짜증나잖아. 재밌는 것 좀 하라고. 그리고 시청자 생활을 내가 오래 했기 때문에 뭔가 안티도 이해를 하는 게 진짜 주는 거 없이 미운 새끼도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싫지? 근데 나도 누군가에는 그럴 수 있다는 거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해한다는 거. 아무튼 오늘 진짜 볼 거 없네. 보여줄게. 이렇게. 나는 카레를 싸서 드셔보세요. 내가 이래서 안 찍는다는 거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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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추잡게 먹어서 도저히 못 찍겠어. 나 그냥 추잡게 먹을래. 우산 없어서 비 맞고 가고 있어. <laughs> 뭐 이렇게 닦아도 닦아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 마스터 규레도입니다. 갑자기 타로 카드를 보고 싶어져서 타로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과연 내일 올 직원의 성향은? 를 보겠습니다. 왜냐면 사실 같이 일하던 언니가 이제 관뒀거든요. 그래서 저 혼자 계속하고 있다가 이제 새로운 직원이 내일 옵니다. 어떤 직원인지 한번 볼게요. 제발 본심을 말하면 손이 많이 안 가는, <laughs> 손이 많이 안 가고 서로 많이 연락을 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일을 <laughs> 충실히 할 수 있도록 <laughs> 그런 직원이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떤 직원일까요? 한번 볼까요? 어떡해. 시작부터 타로 카드가 나왔어! 페이지 완드. 초보자에 어울리네요. 잘 지낼 수 있을지. 아니, 더 솔직하게 말하자. 내가 <laughs> 편하게 있을 수 있을지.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랑 잘 맞을지 한번 볼게요. 저 항상 이렇게 딱 두 장씩만 봅니다. 한 질문에. 첫 번째.
이제 컵을 두고 떠나는 그 카드. 그리고 잘 지낼 수 있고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걸 물어봤는데 이런 카드가 떴어. 잠시만. 카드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안 좋아서 나를 위한 조언이 있다면? <laughs> 나를 위한 미치겠네. 나를 위한 조언. 펜타클 10. 그리고 <laughs> 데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종합해 봤을 때 그냥 이건 것 같아요. 새 출발, 새로운 친구와 어떤 새 출발을 한다는 거, 그렇게만 생각하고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는 <laughs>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머리 아파졌어. 어떡하지? 자야 되는데 배가 고프다. 핫도그 하나만 먹을까? 지금 12시인데 핫도그 하나 먹으면 어떻게 될까? 내 인생이 달라지지 않을까? 근데 배가 고파. 배고파서 잠이 안 와. 출근했고요. 진짜 오늘 전체를 봐야 되는데 오늘 존내 꾸몄는데 오늘 남자친구가 제가 일하는 곳에 볼 일이 있어서 온다 해가지고 오랜만 풀 세팅했습니다. 근데 머리가 다 녹아버렸네. 에이씨. 옷도 봐야 돼. 펜슬 스커트 입었어. 근데 배 쫄려서 뒤에 지퍼 다 열고 있어. <laughs> 아씨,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아씨. 오늘 정말 오랜만에 급동했네요. 던킨 도너츠 아주머니에게 감사를. 감사한 만큼 소비로 대갚아야죠. 예. 안 팔리고 남은 거 2개 사왔고요. 4,500원에. 이 급동의 원인은 뭐냐? 제가 좀 개복치입니다. 면역이 약하고 개복치예요. 그래서 음식이 진짜 조금만 잘못돼도 바로 이지랄해요. 오늘 뭐가 문제였냐? 아까 먹은 해물순두부에 조개. 제가 진짜 쥐약인 게 뭐냐면 조개, 꼬막 요런 거 있죠. 이거는 근데 방금 저게 그 빠글빠글빠글빠글빠글 끓여서 놨잖아요. 그래도 이래. 그러니까 해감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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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고 진짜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이래. 근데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서 바로 나타나, 이런 현상이.
내가 제일 약한 게 조개나 꼬막. 그래가지고 전 꼬막 비빔밥 이제 끊었어요. 그런 거 끊었어. 뭐 꼬막 무침 이런 거. 저렇게 바글바글 끓여도 이지랄 나니까 꼬막 무침 같은 거는 상상도 못하고. 근데 그건 괜찮아. 진짜 바로 바다 옆에서 바로 캐온 거 먹는 거 있죠. 그건 또 괜찮아. 나 진짜 완전 개복치야. 그리고 또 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얼음. <laughs> 얼음이 뭔가 좀 수상하다. 수상하다는 뜻은 뭐냐? 좀 더러운 손으로 만졌거나 아니면은 좀 지저분한 물로 얼리거나 아니면 그 얼음 만드는 기계가 지저분하면 그러면 또 바로 개지랄나. 바로 그냥 설사 파티 막 뿌다다다다 <laughs> 먹자마자 그냥 바로 그 뭐 내시경 할 때 그 알죠? 그 파티 나는 거? 그 수준 나요. 아, 이렇게 더러운 이야기를 왜 이렇게 딥하게 하냐? 글쎄요. 제 인생에 아마 큰 부분을 차지하니까 이런 걸 이제 2분씩이나 남기고 있지 않나. 아, 그렇습니다. 뭐 개정 음식이 잘못됐다기보다는 내가 너무 개복치라는 거. 할게요. 아이고. 얼마나 나오냐? 메뉴밥. 지금 사실 몸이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타이레놀 하나 먹고, 근데 오늘 운동을 쉬면 일요일까지 운동을 아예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살짝만, 딱 진짜 살짝만 돌고 오도록 할게요. 수영 마치고 돌아왔고요. 오늘 택배가 두 박스나 쌓여 있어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택배는 비운의 대회죠. 2002년 한강 리버크로스 swimming challenge에서 <laughs> 택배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대회에 관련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근데 제가 꼼꼼히는 안 보고 대충 봤는데 한 가지 의문이 있어요. 이 대회가 창이 났잖아요. <laughs> 올해 창이 났는데 제가 분명히 카페에서 본 건데 어떤 분이 너무 화가 나서 송파구청에 직접 민원을 넣었는데 그 답변은 이 대회랑 송파구청이랑 관련이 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받았대요. 근데 여기 안에 축사를 송파구청장이 직접 이렇게 남겼거든요. 이게 과연 뭔 상황인지. 네.
봐봐. 송파구청장 서강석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튼 제가 이 대회에 <laughs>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예, 일단 뭐 물건을 받았으니까 이야기를 하지 않겠고요. 뭐가 들었냐? 네.
한강 크로스 그거 수모가 들었고요. 요거. 그 다음에는 타오루가 있습니다.
와, 참가를 안 했지만 <laughs> 물건을 받았다고. 두 번째 언박싱. 바로 유튜브 코리아에서 보내준 물건인데요. 탐포포라나? 나폴리탄이었나? 포포포인가? 그거 알죠? 포플린인가? 뭐시기 알죠? 대충 알아들어주세요. 그 비닐로 가방에 와서 근데 제가 이거를 칼로 해버려서 여기 벌써 구멍 <laughs> 에이.
다음으로는 유튜브 쇼핑 키링입니다. 이런 키링이 왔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유튜브가 써져 있는 거다이백스 뭐가 왔어요. 다음으로는 유튜브 로고가 적혀진 벤또입니다. 아, 우리말로 도시락이죠.
아우! 어떡하냐? <laughs> 아, 이렇게 여는 거였구나. 이렇게. 벤또입니다. 제조국이 우리나라야. 대한민국이야. 그거 괜찮은데? C 나라에서 <laughs> 제조한 거랑 나의 조국에서 제조한 거랑 이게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국산을 매우 매우 좋아한다는 거. 괜찮은데? 왜 이런 학고 채널에서 주냐? 열심히 이제 유튜브에서 시키는 걸 <laughs> 참여를 했기 때문에 <laughs> 진짜 나는 태생이 어쩔 수 없는 쥐새끼인가 봐. 아유, 남들은 귀찮아서 못한다는데 저는 <laughs> 꼬박꼬박 참여를 했기 때문에 받았습니다. 언박싱 끝! 오늘 저녁은 감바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밀키트라 대충 했어요. 오늘의 저녁은 모듬 초밥입니다. 이 집은 연어가 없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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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가 연어를 싫어해서 맨날 연어 빼고 달라 해요. <laughs> 연어 빼고 아무거나. 나에게 오너라. 나와 함께 먹자. 누나. 오늘 시간 계산을 잘못한 관계로 30분 일찍 도착했습니다. 산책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아주 나쁜 꿈을 꿨어요. 이거 진짜 자막으로 쓸게. 차마 내 입으로 말할 수가 없다. 그런 꿈을 꿨어. 아무래도 뭐 꿈은 무의식이 반영이 된다고 하죠. 이번 주에 남친구를 많이 못 봤거든요. 근데 지금 또 외국에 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영향이 있지 않아요. 우연찮게 여기 왔는데 저기 사람일까 동상일까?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처럼 보이는 피규어였습니다. 장군 오빠랑 한 컷. 약간 이 검을 잡으면 이세카이로 가는 거 아니야? 어? 나만 봤어? 살짝 미묘하게 움직이는데? 아, 진짜 여기 너무 더워서 빨리 도망칠게요. 제가 모험하다가 뭔가를 발견했거든요. 버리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뭐뭐 하세요? 라고 적혔거든요. 뭘까요? 갑자기 이런 숲을 했거든? 아니, 정체는 뭘까? 아, 고양이 밥그릇 같네. 아. 가나디 나 기다리지 말라고 개 빨리 먹음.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다. 친구란 두 개의 몸에 깃든 하나의 영혼이라고. 우리 모두에겐 둘도 없는 친구, 즉 짝꿍을 갖고 싶은 욕망이 있다.
찾았다는 거. 지각한 와중에 할 건 해야겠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거 뭐 포토월이, 어우.
저작권이랑 전 싸웠어요.
훔쳐버릴까? 문형태 저 그림?
I can't sleep, yeah. Only miss you when I'm breathing in too deep, yeah. Am I just your little secret? I didn't hear the sirens. I didn't wanna see the warning signs, and now I pay the price, yeah. Oh, I should've known.
It hits me like a tidal wave. Every time you say my name.
대구 왔는데 비 존내 오네. 비가 진짜 많이 와. 응. 대구 치고 많이 와. 곧 죽어도 버거킹은 꼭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왔습니다. 네, 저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이 날 것 같네요. 즐거우셨나요? 그럼 안녕.
It hits me like a tidal wave. Every time you say my name. It hits me like a tidal wave. It hits me like a tidal wave. A tidal.